그 말이 뭐야? 응? 할말 있다며 이 연주 듣고 싶다 어? 마지막으로 한 번만 이 연주 들려볼래? 마지막이 아니라고 한다면 들려줄게 나 지금 장난치는 거 알아도 지금 장난치는거 아니까너 음. 지금 뭐해? 너 지금 너무 심각해 보여 제발 부탁인데 제발 한 번만 진지해볼래? 아, 너 시간내나 너에게 영광을 주는 곡 그래 좋아 내가 제일 좋아 기억나? 네가 제일 처음 작곡한 곡 아무런 희망도 없던 내가 그때이곡 응. 듣고 무슨 생각 했는지 알아? 나도 너처럼 음악 하고 싶